하나, 둘, 셋. 안녕.
보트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어선. 원래는 카약을 타고 들어오려고 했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조류도 심해가지고 카약이 불발되고 보트를 타고 이렇게 들어와서 백패킹을 하고 있는데, 아침을 먹습니다. 안에 점선이 있습니다. 준비 끝.
클리어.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도 다행히 정상은 이렇게 나무들이 바람벽이 돼줘서 이쪽은 버틸만 합니다. 어제 비가 많이 내리고 화장실로 세워둔 텐트가 쓰러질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그래도 요 안에 여기는 안전합니다.
있는데 솔라가 태양이 없어서 안 돼. 태양열이 있는데 안 돼. 전 배터리가 30%밖에 없어.
아, <laughs>
된 건가?
됐어요, 됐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아, 이게 잘 익은 것 같아. 이거 좀 덜 익었어, 이거. 이게 좀 덜 익었어. 좀 노릇노릇해야 돼, 이거.
일단 잠자리 세팅 완료했습니다. 내일 아침 6시에서 8시 사이에 배가 좀 빨리 돌아온다고 해서 빨리 나갈 수 있게끔 최소한으로 지금 잠자리 만들어 놓고 자고 일찍 나가려고 지금 계획은 돼 있는데 내일 배가 제대로 뜰지 모르겠습니다. 1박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피치 못할 이 기상 악조건으로 지금 재난문자도 계속 오고 있는데, 안타까운 건 뭐 이렇게 하루 더 있는 거는 사실 어려운 게 아닌데, 어제 1박 일정으로 왔기 때문에 사실 가지고 있던 음식들, 그리고 사실 음식은 여기 비상 전투식량들이 좀 있어요. 뭐 보름까지도 버틸 수 있을 만큼 있다고는 하는데, 그걸 떠나서 오늘 밤이 굉장히 길 것 같은, 술이 없어가지고 어제 술을 다 마셨거든요. 술이 없어서 오늘 밤이 너무 길 것 같습니다. 이따 밤에 다시 한번 영상 키는 걸로 하고. 비가 오네요. 하, 난민 생활을 하게 됐네요. 이렇게.
파도가 세가지고 물놀이는 못할 것 같고 그냥 발이라도 좀 담가볼 때 해서 신발 좀 벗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비도 한 방울씩 떨어지는데 이거는 모든 걸 체념하고 그냥 후 시원은 하네. 여기는 이렇게 누워서 보면 바닷가 view입니다. 물은 저 아래까지만 들어오고. 어제 저녁부터 지금 전투식량을 세 끼째 먹고 있는데 배가 고파서 또 먹어야 되네요. 먹어지네요. 배고프니까. 해남군 우리 지역 강풍 및 풍랑주의보 발효 중. 각종 행사장 안전관리 철저, 선박운행 주의, 입간판 현수막 고정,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해남군. 지금 원래 오전에 나갔어야 되는데 이런 안내문자 받고 이런 상황이라서 못 나가고 지금 이렇게 있죠. 이렇게 오늘 여기서 밤을 보낼 겁니다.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탈출입니다.